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사일 수요일 오후가 되겠습니다. Yoda Kim Ultrasound School 사백이십칠 번째 시간, 이천이십 년 유월 십팔 일 목요일 알초사 단톡방을 통해 보내주신 박상훈 선생님 어, 증례가 되겠습니다. 증례에 앞서서 제가 광고를 하겠습니다. 예, 용초사 수서 심장 초음파 제이십오 기가 이천이십 년 칠월 십오일, 칠월 십칠일, 칠월 십구일 삼 일간 연속해서 어, 서울 수서의 현대벤츠빌에서 어, 진행됩니다. 현대벤츠빌은 어, 지하철 고속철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섯 분의 선생님을 모시고 아주 기초부터 상세하게 교육해 드립니다. 허정근 선생님의 자세한 강의와 실습 교육이 선생님의 심장 초음파 고민을 해결해 드릴 겁니다. 문의는 대구 김일봉 내과 공오삼 칠사삼 이공팔구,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로 문의 바랍니다. 그러면 증례 같이 한번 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려운 증례입니다. 어, 삼십구 세 여성으로 복부 초음파에서 우연히 본 방광입니다. 방광 내 다발성 septum 같은 지저분한 고에코 병변이 보이고 하부에는 저에코 결절처럼 보이는 병변도 관찰됩니다. 소변검사에서 알비씨는 다섯 개 정도 어, 보인다고 합니다. 아, 이게 참 어렵습니다. 방광이고 방광 여기에는 reverberation artifact가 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복벽에 의한 reverberation artifact 치고는 너무 크고 이 전체적으로 아니고 이 부분만 보이니까 혹시 방광 내에 가스가 있지 않은가 의심이 듭니다. 그리고 방광 안에 이렇게 debris들이 보입니다. 여기도 가스 있고 이것도 가스 있고 debris 같은 거 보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debris, debris도 보이고 가스 에코도 보입니다. 방광 내 내용물이 지저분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서른일곱이니까 비피에이치나 이런 여자고 그러니까 또 뭐 비피에이치 가능성도 없고, 자, 방광에 이런 에어하고 지저분한 debris가 있다. 사실은 무엇인지 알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 인접해 있는 요 부분인데 여기 장관인지 그렇지 않으면 이 저 어, 뭡니까? 어, 저쪽에 인접된 그, 저, 그 pelvic, 어, 오간의 장기, 장기한 건지 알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 어, 추정 진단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도 여기에 에코가 있고 여기에 지저분한 에코가 여기에 보이죠. 인접해서 여기에 장관에 또 가스도 보이죠. 그래서 저 생각은 어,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에 반향어상이 있다는 것은 공기가 있고 안에 방광 내에 지저분한 echo debris, 고에코 debris가 있습니다. 옆에 인접, 우측에 인접한 것이 장관 또는 골반간 장기고 혹시 여기 fistula 있지 않은가? 장관과 enteric vesicular fistula가 있어가지고 방광 내 공기가 들어가고 echogenic debris가 어, 들어 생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환자의 증상이 없다 하는 것도 조금 어, 이상합니다. 나이도 너무 서른아홉이니까 뭐 대장암이나 이런 걸 가능성은 적을 거고 생각한다면 Crohn's disease는 젊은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혹시 크론스 병 같은 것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fistula를 만들지 않을까. Fistula를 만들었으면 여러 가지 증상이 있을 건데 증상에 대한 기재가 없으니까 한번 증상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또 우리 음악 하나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임미경 바이올리니스트, 우리 대전에 개업하고 계시는 임상봉 내과 따님인 것 같습니다. 어, 스물한 살이고 뉴질랜드에서 개최되는 제십 회 마이클 힐 어, 바이올린 국제 콩쿠르에 우승했다고 합니다. 어, 뭐 우리 한국에서는 열네 살 때 예원학교 재원 중에 영국으로 유학할 때가 영국하고 또 미국의 커티스 음대에서도 공부하고 여러 콩쿠르에도 많이 어, 나갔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영국 왕립음악원 석사과정에 입학을 어, 앞둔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임미경, 안나임, 예, 임미경이고 이 두 사람이 아마 마이클 힐 같습니다. 그러면 어, 음악을 한번 유튜브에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유튜브에 들어가셔가 어, 어, 안나 임을 치시면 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안나 안나 임 바이올린, 예, 바이올린 하면 어, 찾을 수 있습니다. 음악이 좋은 연주가 많이 어, 들어 있습니다. 안나 임, 아, 이거 아닙니다. <laughs> 안나 임 여기 있죠. 어. 그리그 바이올린 소나타, 그리그 바이올린 소나타. 그리고 우리 일, 이 악장을 들었기 때문에 십오 분 이십삼 초에부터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사 분, 십오 분.